또 사진 한번 찍으세요. 자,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자, 찍을게요. 자, 하나, 둘, 셋.
야, 지금 감독님 팔 부들부들 떨고 계셔요.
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아, 근데 진짜 확실한 건 실물보다 저게 더 이쁘게 나온다.
맞아요. 이야, 청주.
아, 정말 감독님도 저희 때문에 저기 허리가 진짜 아프다. 이게 진짜 무겁대요.
맞아요. 짐벌.
그래서 지금 걸어가시죠.
박수.
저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덕분에 저희 표류진을 지켰습니다. 아, 음.
네.
진짜 청주, 와. 진짜 아니 이 넓은 경기장에 사실은 저희가 많은 지방들을 돌아다니지만 사실은 이 정말 큰 특별시만 돌아다녔었잖아요.
네. 예, 네, 그렇죠.
근데 그런데 근데 정말 이렇게 큰 공연장을 이천여 명이 넘으시는 분들이 자리를 끝까지 지켜주실 줄 몰랐거든요.
이게 사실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정말 감사하고 너무나 어, 저에게는 참 너무 뜻깊은 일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다.